안녕하십니까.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아파트를 왔습니다. 오늘 아파트 서른네 평인데 물량이 좀 많습니다. 올 철거, 올 철거. 내 외부 창까지 다 철거인데, 외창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보통 창호 하시는 분들이 하는데, 어, 우리 보고 좀 해달라 하네요. 일단 뭐 장은 전체 철거고, 문도 철거, 문틀도 철거, 그 다음에 화장실이 한 군데는 기본 철거, 한 군데는 올 철거, 그 다음에 내 창문 전체 철거인데 외창을 일단 놔두고 내 창만 일단 철거해라. 외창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고, 그리고 장판 철거, 장판을 끄더라. 장판 끄고.
싱크대 떠나고 나가 있어요.
어, 그래 하든지. 싱크대 떠놓고 화장실 들어가고 니가 그걸 다 하겠나?
한 개는 올칠 거냐면 한 개는 뭐 그건 말할까요?
그렇게 기본 철거인데. 아, 그럼, 그러면 한쪽은 내가 기본 철거를 해놔줄까?
옛날 싱크대라 가지고 밖에 보조가 없네. 원래 보조 좀 하고 가잖아.
거의 삼십 년 됐다는데. 오늘 유튜브를 찍는데 오늘 뭐 어떤 내용으로 찍어보면 좋겠노? 너 의견 한번 들어보자. 경쟁아. 경쟁이 네 인생에 대한 걸 한번 찍어보자. 성, 성명이 의견을 주십시오. 뭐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자.
죄송합니다.
<laughs> 장용씨,
저는 아직 철거를 많이 안 해봐갖고 좀 더 많이 빼야 되겠어요.
성호씨, 성호씨.
문이 안 열리나?
문이 안 열려.
<laughs> 뽀양. 오늘의 그 영상 컨셉을 한번 이야기해보자. 어떤 내용을 찍는 게 좋겠나 싶어서.
아니 영상을 계속 찍는데 우리 일은 늘 하는 일만 하니까
그러니까 이제 참 이것도 문제. 지금 영상이 한, 긴 영상이 육백 편 넘게 올라갔거든. 그런 게 뭐 <laughs> 솔직히 이야기해서 뭐 또 따로 찍을 게 없어. 근데 뭐 우리 하던 일을 그냥 계속 찍는 건데.
맹살이 자꾸 싸우네.
경쟁 오늘 내가 한번 싸울까? 아, 이, 오늘 그런 이야기 해줄게. 오늘 경쟁이가 아이큐가 지가 여기서 제일 높대. <laughs> 맞다, 이건 니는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 이러는데 머리가. 그에 대해서 반론이 있으면 이야기를 하니까.
일단
반론.
이큐, 이큐가 그렇다면 내가 이해되는데 아이큐는
아이큐는 아이가 <laughs> 인정을 못하는데. <laughs> 인정을 안 하는데 경쟁아. 장경씨 인정합니까?
글쎄요.
<laughs> 성호 씨 인정하나?
이것도 해야
<laughs> 아니, 그래서 결론은 인정, 인정을 못하네. 아, 장판부터 싹 걷어라 걷고, 아이고. 문은 풀어도 안 되겠나? 여덟 시 십.
좀 더 내가 이 소리 안 하고.
어. 뭐 퉁퉁 놓지 마라, 일단.
가벼운 거는 큰 자루 내가 몇 개 갖고 올라오는데 담으면 되고 큰 거는 아니 무거운 거는 작은 자루에 다 해야 돼.
뭐 공구 같은 거 나을 때 퉁퉁 놓지 마라. 그 성호 씨, 성호 씨는 뽀양하고 둘이서 저 그거 보양하고 가라. 엘리베이터 보양 미리 해놔봐.
엘리베이터 보장 해놓고 올라.
사람 많이 안 냉길 테고.
팔 챙기라
장판부터 들으세요.
이건 달래.
나는 지금 옆구리가 조금 아파갖고 철거를 당분간 못하겠다.
영사.
어? 용서?
아니, 이런 거 나가겠네.
누가 옆에 통역 좀 해줘라. <laughs> 아니, 굉장히 아이큐는 높은가 몰라도 발음은 영 안 좋네. 구독! 오늘은 뭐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을지 아닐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는데 하는 대로 보겠습니다. 음, 그렇습니다. 에휴, 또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여기는 아홉 시부터 작업인데 여덟 시 지금 십팔 분입니다. 그래서 저, 저 밖에 내놔라. 밖에 세워놔라. 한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될 때까지는 이렇게 소리 안 나는 거 최대한 조용하게 살살 하겠습니다. 여기는 뭐 잘못 걸리면 쫓겨난다 그러네요. 그래서 어쨌거나 조심해서 살살 하겠습니다.
안 내려가는 그 시계대를 지켜올 것 같아. 지금 주문은 안 되고.
그럴래. 음.
맛이 안 오는 것 같아.
망치 하나도 안 갖고 현장에서
아, 그게 지금 맛이 안 차이는 것 같다. 예.
아씨 큰일 났네. 아이고, 이렇게 챙겨와도 까먹고 안 가져오는 게 있고, 제일 중요한데 중간말을 중간말을 안 가져왔네. 중간말을 사러 가든지 뭐. 아휴, 철거의 기본인데. 그래도 천재는 원래 자기가 천재라고 이야기를 잘 안 하던데 이건 입으로 천재라 그래. 아무도 인정을 안 해주지만은 우리 병재이가 천재라고 믿고 해보겠습니다. 저 신발장부터 철거가 아홉 시 넘었습니다. 아홉 시 팔 분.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됐어. 어, 이거 돈이, 돈인데? 성우 씨 하나 오늘 점심 때 맛있는 거 소고기 사 먹. 몰딩 싹 뜯어놓고 이렇게 조금 뜯고 그래가 내리자. 다, 다 되겠지? 아, 내가 짐을 한번 내려가고 일단 철거가 어느 정도 되면은 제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! 정신이 없어갖고 찍지 못했네요. 열두 시 반인데. 뭐 옛날 아파트가 돼가지고 옛날 아파트는 일단 폐기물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싱크대도 그렇고 신발장도 그렇고 요즘 아파트에 비하면은 뭐 거의 반? 반도 안 되죠. 예, 신발장도 <laughs> 저게 다 했으니까. 신발장도 이게 다고 싱크대도 뭐 보조 싱크대 이런 게 없으니까 어, 저게 있는 게 다였습니다. 이제 밥 먹고 왔고 저는 이제 여기 유리 이거 다 넘겨가지고 깨고 그럴 생각입니다. 유리를 원래는 뭐 사다리차를 써가지고 내릴까 했는데 너무 커가지고 그냥 눕혀서 깨가지고 유리 맨날 하는 식으로 그래서 깨가지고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.
넓은 치질로 하면 니가 힘들지 않나? 그거보다 조금 좁은 게 있는데. 넓은 걸로 쓰면 니가 힘들지 않냐고. 그걸 그렇게 생긴 건데 조금 좁은 게 있는데. 약간 좁은 게 있잖아. 조금 좁은 거. 그거 니가 편하다. 치질 넓으면 넓을수록 힘들고. 요 있네요. 요 사, 사놨다 이거네. 사놨다. 그것도 일자다. 그게 좀 수월하다. 넓으면 니가 부하를 많이 받기 때문에 힘들어.
밑에 뭐 조금 떼어서 그런 거잖아.
아유, 폭풍 한 몰아쳤습니다. 와, 유리 많다. 에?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오 분이네요. 마음이 조금 바쁘네. 바쁘게 안 해도 되는데도 마음이 계속 바쁘네. 참, 참 병이다, 병. 내가 아무리 봐도. 철거는 거의 다 했습니다. 털 철거하고 그렇게 하면 끝나겠네요. 내리는 게 일이지 뭐 진짜. 아, 아이고, 우리 고향 지금 뭐 뛰다니, 뛰다니고 있는데. 자, 철거는 화장실 하고 있는 거 저거 빼고는 다 했습니다. 내리는 게 있는데, 화장실도 조금 하면 되거든요. 바닥은 별로 뭐 어렵지 않더라고.
요거 내가 가지고 내려갈 테니까 위에서 저거 긴 거 있지? 긴 거 내라고 이걸 싹싹 다 내라. 아, 아르바이트 한번 쓸라니까. 십 층짜리인데 애들 하나 돼가지고. 아우, 폐기물이 창호를 다 철거하니까 많이 나오네요. 오늘 현장 가도 참 쉬운 현장은 없습니다. 정말 쉬운 현장이 없네요. 철거라는 직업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안 되고 어려운 거를 다 풀어가지고 다 되도록 만들어 나가는 거, 그게 우리 철거인들이 예, 그만큼의 노력의 보상을 받는 거 아닙니까? 아, 이제 다 끝이 나고 있습니다. 몇 시고? 세 시네요. 아, 네 시에 맞춰서 이거는 구독! 구독! 네, 다 마쳤습니다. 아, 서른네 평 이렇게 빡시게 하진 않는데, 이제 외창을 전부 다 이렇게 철거를 다 하다 보니까, 예, 이게 좀 빡시네요. 어, 외창까지 다 한다는 게 좀 빡시고, 그리고 화장실이 이제 저희 한 개가 오늘 철거했고, 여기 틀은 저희가 여기 안에 지금 바로 차가 주차되어 있죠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하다 혹시 뭐 떨어질까 싶어서 이거는 저 설치하는 팀에서 하는 걸로 그냥 해놔뒀습니다. 이게 뭐 차, 주차, 차 좀 빼달라고 전화하니까 뭐 출근하신 분도 계시고 뭐 상황이 그래서 이렇게 했고, 다 마쳤습니다. 다 마쳤고, 아, 오늘 고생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이네요. 지금 싣고 뭐 이래저래 하면 네 시 넘어 갈 것 같네요. 저도 이제 갈 길이 멀어서 가보겠습니다. 네, 네, 욕받습니다. 우리 천재 어디 갔나, 천재. 아, 천재 욕받다. 우리 다섯 명 다 합치면 아이큐가 한 사백 될란가. <laughs> 그 중에 경쟁이가 이백이고 <laughs> 나머지 이백 가지고 너희서 갈라. <laughs> 오십도 안 돼. 아, 욕받습니다. 그래도 뭐 네 시 안 됐다 아직.
아니, 차 빨리 했잖아.
제가 빨리 됐다.
천재 욕받다. 천재 맞나? 니 확실하게 이야기해. 천재 맞나 이거?
알다.
니 아이큐 옛날에 검사한 게 몇 나오더라? 삼십? 삼십?
그것이
빨리 가서 조금이라도 늦으면 차가 고향 욕받습니다. 오늘 뭐 완전 날라댕기대.
속에 천불이라는 걸 아는 건 모르겠다.
우리 뽀양 일천재. <laughs> 아, 오늘 서른네 평 아파트 외부 창호까지 다 철거. 이 천재들의 합창. <laughs> 아이고, 참 부끄럽습니다.
아이고,
천재라 하기에는 좀 부끄럽네요. 아유, 아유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게.
감사합니다. 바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